이 시간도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목요일 밤 경건의 시간을 갖습니다. 한 주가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 우리와 늘 변함없이 함께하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합니다. 우리 삶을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옵고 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을 의지하고 의와 거룩과 경건과 선한 행실의 열매를 날마다 삶 가운데 맺으며 살기 소망합니다. 지난 여정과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때마다 일마다 그릇되고 어그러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내지 못한 우리의 언행 심사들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가진 의와 공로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안에서 주의 공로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순결한 신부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신랑 되신 주님만을 대망합니다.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변함없이 여러 환경과 상황 가운데 수고하며 애쓰는 우리 하늘 가족들의 삶을 일일이 기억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그들에게 주의 평안과 위로를 내려주시고 주어진 시간 하나님의 정확무한 말씀인 아가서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하오니 이 시간 진리의 성령께서 크신 조명하심으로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새 찬송가 454장, 통일찬송가 508장입니다. 새 찬송가 454장, 통일찬송가 508장, 주와 같이 되기를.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예, 계속 어제 이어서 아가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7장 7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7장 7절로 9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아멘. 자, 어제에 이어서 이 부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째로 키의 아름다움이 등장합니다. 내 키는 종려나무 같다라고 했는데 키는 성장의 정도를 말해주죠. 키가 종려나무 같다라는 것은 잘 발육하고 성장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신부가 영적으로 믿음이 잘 자라서 거대한 큰 나무와 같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신부가 종려나무와 같이 잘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상고하며 가까이 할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개인적으로 아무리 상고를 열심히 한다 해도 하나님의 집, 즉 교회에 뿌리 내리고 있지 않은 신앙은 반드시 도태되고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92편 12절로 13절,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아멘. 또한 말씀을 많이 상고하고 교회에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그것으로 전부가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행할 때 종려나무와 같이 발육하게 됩니다. 주님의 일꾼이 이처럼 영적으로 잘 성장하게 되면 종려나무와 같이 아름다워지는데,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종려나무는 야자수입니다. 키가 약 30m까지 자라고 잎의 길이가 3m, 성장은 약 30년간 하고 수명은 200년이라고 합니다. 종려나무의 원어는 다말입니다. 유다의 딸의 이름도 다말이요, 다윗의 딸의 이름도 다말입니다. 다말이 많이 등장하지요. 종려나무를 여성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나무로 여긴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성도 여러분, 종려나무와 같이 성장하는 믿음을 갖고 뻗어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키가 잘 자란 종려나무와 같이 건강한 신앙으로 자라가시기만을 원합니다.
아무리 키가 커도 말라 있으면 보기 싫지 않습니까? 오늘 내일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겁니다. 또한 결실의 밀을 걷어서 종려나무가 성장하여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일꾼인 신부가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때 참으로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인 줄로 압니다. 종려나무와 같이 성장하여 신앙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13번째로 유방의 아름다움이 다시 등장하죠. 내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3절에도 나왔습니다. 거기서는 쌍태의 새끼 같다 했고 여기서는 목양의 열매를 나타내는 것이니 목양을 잘해서 많은 양들이 생겨나고 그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이 주렁주렁 맺힌 종려나무와 같이 아름답다라는 말씀입니다. 유방은 새끼에게 젖을 공급하는 것이므로 일꾼된 신부가 영의 양식, 즉 신령한 젖을 잘 공급하는 기능입니다. 신령한 젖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좋은 젖을 먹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엄마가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잘 소화시켜야 됩니다. 목사가 먼저 은혜 받지 않고 성도들에게 은혜 끼치려면 그 말씀이 어찌 양들에게 소화되는 말씀으로 다가갈 수 있겠습니까? 본인이 먼저 은혜 받고 말씀을 잘 소화하는 과정이 있어야 신령한 젖을 물릴 수 있게 됩니다. 열매 송이는 종려나무의 열매를 말하는데 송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한꺼번에 다발로 맺힌 것을 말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신부가 영의 양식을 잘 준비해서 양무리들에게 공급하여 많은 전도의 열매가 맺어져서 그들이 싱그럽게 익은 종려나무 열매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8절로 9절을 통해서 신랑은 일꾼인 신부가 이룬 업적을 감상하시면서 노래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것은 회개하고 돌아온 신부가 다시금 충성스러운 일꾼이 된 모습의 아름다움입니다. 이런 노래에 이어 주님은 열심히 충성하여 신부가 맺은 결실들을 보며 음미하시고 감상하시는 모습을 노래합니다. 여기서 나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종려나무에 올라가 그 가지를 잡으시겠다는 것이죠. 종려나무는 이미 살펴본 대로 일꾼된 신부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종려나무에 올라간다라는 것은 주님이 신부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종려나무에 올라가신 주님은 그 가지를 잡기 위해 올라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뜻은 무엇일까요? 가지가 많은 것은 신부가 이룬 성과들을 말합니다.
가지는 새싹이 자라서 된 것이요, 또한 가지는 꽃을 피우는 부분이고 열매를 맺는 부분입니다. 신부가 이처럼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하여 이루어 놓은 것들을 주님이 그것을 바라보시고 또한 칭찬과 상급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도 주님은 각각 5달란트, 2달란트를 주었던 종들을 결산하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유방의 기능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영의 양식을 잘 공급하는 신부의 능력인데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어 있는 모습을 포도송이에 비유했습니다. 콧김이 사과 냄새 같다라는 것은 콧김은 숨을 말하고 영적인 의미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라는 측면에서 이것은 영적인 냄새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의 영적인 냄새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라고 했는데 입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지체입니다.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한다고 했죠? 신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요리하여 사람들에게 선포할 때의 아름다움, 포도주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의 모습과 그 말씀을 듣는 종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자, 여기 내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입니다. 자는 자는 누굴까요? 택함은 받았지만 지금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한다는 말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또는 잠자는 상태에 있던 자가 신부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으로 인해 살아나는 것 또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동작을 뜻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일꾼된 신부가 영의 양식을 잘 준비하여 영적인 감화력을 가지고 그 말씀을 선언하는 입을 지켜보시며 감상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어디에 주신 것입니까? 교회와 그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목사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목사 자체가 무언가 대단한 능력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목사는 신령한 젖을 먹이는 말씀으로 수종드는 종이요, 성도들은 그 말씀을 받아먹는 존재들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목사나 성도 모두 말씀을 받아 먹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나 되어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교회와 성도의 모습을 보실 때 우리 주님께서 대단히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더욱더 신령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맡은 일에 더욱더 충성을 다하는 주님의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가서의 해당 말씀을 우리는 교회의 목사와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서 누립니다. 시간을 거슬러 하나님의 영원 불변한 진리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양식으로 받아먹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신 직무를 더욱 신실하게 감당하는 주의 일꾼된 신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 가지 여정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변함없이 늘 우리의 지나온 발걸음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그 모습을 깊이 숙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바라옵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에게 속한 지체들과 함께 해주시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귀한 뜻과 사명을 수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이 되도록 늘 말씀에 깨어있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흔들림 없는 견고한 신앙을 견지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신실하고 순결한 주님의 신부들로 신앙의 정절을 죽기까지 지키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신실한 믿음으로만 살게 도와 주옵소서. 내일도 변함없이 밝은 새 아침을 주의 백성들에게 열어주시며 순례자의 여정에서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